워렌 버핏의 명언, 우리는 좋은 기업을 찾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기업이 악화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을 찾는다에 대해 투자 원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기업의 경쟁력을 확인하세요. 기업이 시장에서 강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는지, 독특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혁신을 이끌어내는지 살펴보세요. 둘째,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확인하세요. 부채 비율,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등 재무지표를 살펴보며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평가해보세요. 셋째, 기업의 경영진을 살펴보세요. 기업의 경영진이 성실하고 투명한지, 그리고 회사의 비전과 전략에 대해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시장 환경을 고려하세요. 기업이 사업을 영위하는 산업의 전망과 성장률, 그리고 경쟁 구도를 고려하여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평가해보세요. 다섯째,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세요. 기업의 주식 가격이 현재의 가치보다 낮게 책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냉철한 분석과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